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슈, 슈, 성품 여행을 떠나요. 하나님 성품 씨앗이 내 맘에 쏙쏙 말씀과 기도로 믿음 순종으로 날마다 조금씩 쑥쑥쑥 하나님 성품이 쑥쑥쑥 성품 여행 떠나요. 예! 슛! 슛! 성품 여행을 떠나요. 하나님 성품 씨앗이 내 맘에 쏙쏙 말씀과 기도로 믿음 순종으로 날마다 조금씩 쑥쑥쑥 하나님 성품이 쑥쑥쑥 성품 여행 떠나요. 예! 의로우신 하나님 닮아가는 어린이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요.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요. 서로를 공평하게 대해요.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오예! 의로우신 하나님 닮아가는 어린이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요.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요. 서로를 공평하게 대해요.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오예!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안녕, 친구들. 오늘 배울 내용은 가족사랑주일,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요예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 여행 출발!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반가워요. 나는 아브라함이랍니다. 하나님은 나와 나의 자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어요. 사람들은 우리를 유대인이라고 부르지요. 우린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이라고. 맞아. 우리 유대인만 구원받을 수 있어.
아니, 유대인이 정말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맞아?
어, 그러게 말이야. 잘난 척하고 사람들에게 못되게 굴고.
유대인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부르면서 무시했어. 이방인들도 그런 유대인을 싫어했지. 그들은 서로를 미워하며 점점 멀어졌어. 아휴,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그러게 말이야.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있지, 있지. 유일한 방법.
아, 예수님!
아, 맞아, 맞아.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한 가족이 되게 하신 거지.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어요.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서로 다르다고 생각하던 유대인과 이방인이 이제 한 가족이 되었네.
<laughs> 보기 좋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서로 나누고 예배하며 이들은 진짜 형제 자매처럼 지내게 되었어. 친구들, 우리 주위를 한번 둘러봐. 앞, 뒤, 옆에 있는 우리가 바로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야. 우와, 내 가족이 이렇게나 많다니.
우리에게 믿음의 좋은 가족을 선물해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laughs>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됨을 위해 성령님 안에서 힘쓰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칠 절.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칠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